저희 캠프가 마련한 오 대 공약은 시민단체와 후보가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대장동 개발 중단을 필두로 주민자치회 확대 및 동별 마을 활력소 추진, 시민공론화위원회 설치 및 시민권익 강화, 청년수당 지급 등 청년복지 강화, 남북문화예술교류 특화도시 추진 등입니다. 대장동 개발에 대해서는 삼십만 평 산업단지 개발로 시작했던 대장동 개발이 이제 칠십만 평 미니 신도시급 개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환경재앙이 당장 닥칠 문제지만 어, 그거 환경재앙 문제를 넘어서 외곽 지역을 중점으로 개발하는 것은 중상동과 구도심 등 기존 시가지의 노후 쇠퇴화를 촉진할 것입니다. 대장동 개발 대안으로는 시민단체들이 주장하는 농업, 농업생태공원 구상에 전적으로 공감하지만 그것마저도 시장이 일방적으로 결정하지 않고 공론화위원회를 통해서 대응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시민공론화위원회 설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소통을 제도화하려는 것이며 단기적인 의견 수렴이나 여론조사를 뛰어넘어 육 개월 이상의 기간을 가지고 중요한 시정 방향을 의논하는 기구로 공론화조사위원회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당선이 된다면 가장 먼저 문예관 건립 중단 여부를 시민공론화위원회에 부여할 것이며 영상단지 활용 문제 그리고 대장동의 미래 전략에 대해서도 공론화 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청년수당 지급은 사회복지 전공자로서 무상급식 확대 등 보편적 복지 강화를 지지하며 대표적인 정책으로 청년수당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청년수당은 이미 성남에서 시범 실시 중인 사업으로 연간 백억 원의 예산이 필요한 사업이지만 지역경제 활성화 측면에서 충분히 효과가 검증된 사업입니다. 일 등을 놓쳤다고 이 사업을 다들 그 주저주저하고 있는데 시민에게 좋은 것이면은 어떤 일이든 적극적으로 벤치마킹하겠다는 의지를 포함시킨 공약입니다. 주민자치제도 강화는 십이 년 시의원 경험과 지방자치 철학을 녹여낸 공약입니다. 행정복지센터를 운영하며 발생하는 시행착오를 줄이는 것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현재 구청 체제로 회귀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광역동으로의 전환은 불가피하다고 생각하며 그럴 경우 주민자치 강화를 위해 주민자치위원회를 백 명 이상으로 확대하고 예산 편성 등 실질적인 권한을 주민자치회에 부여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공약은 남북문화예술교류 특화도시 추진입니다. 이 공약은 이미 보도자료로 저희들이 한번 전해드렸습니다마는 어, 부천시가 민간 중심의 통일운동의 역사가 깊습니다. 그리고 남북교류협력 및 평화통일조성 조례를 어, 군의원이 같이 그 김정기 시의원하고 같이 발의해서 제정하는 등 평화통일운동의 뿌리가 깊은 도시입니다. 남북정상회담을 통해서 한반도 화해 무드, 평화 무드가 급진전되고 있는 시대적 흐름을 놓치지 않고 선도적으로 준비해 간다면은 우리 시는 문화도시 부천의 이미지 제고는 물론 문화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남북교류 문화예술 특화도시로 도약하는 발판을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영상단지 내에 흉물로 방치되고 있고 또 철거를 계획하고 있는 백억 원 가까운 예산을 들인 서커스장에 북한교예단의 상설 공연이 이루어진다면 우리 시는 평화관광도시로서도 각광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대 공약과는 별개로 칠 대 분야별 공약을 별도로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은 예비후보 기간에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시장이 되면 시리즈에 있는 여러 가지 톡톡 튀는 특화 공약도 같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는 선거 공보물이나 선거 공약서에 자세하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선거가 중앙정치의 평가 무대가 아니라 정말 우리 지역의 과제를 가지고 우리 지역의 의제를 어, 논의하는 정책 선거가 되기를 어, 간절히 소망하며 언론인 여러분들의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 회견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